하나님 주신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히브리서 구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서 <clears throat> 읽어드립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대와 상고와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비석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언약궤, 법궤 안에 세 가지를 이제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한 사람을 선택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명령이 주어집니다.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와 아버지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 절에는 약속의 말씀으로 주어지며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 네게 복을 주고 그리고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사 절에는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순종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습니다. 그 아브라함의 자손이 히브리 민족입니다. 네, 히브리인이란 말이죠. 이 히브리라는 말은 강을 건너온 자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히브리는 강을 건너온 자라. 성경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명령으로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간을 간 과정을, 그 과정과 관련이 있는 단어가 바로 히브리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란 떠나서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이제 도달하는데 그걸 강을 건넜다라는 그 의미가 히브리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을, 유태인을 히브리 민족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메소포타미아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도착한 땅이 가나안 땅입니다. 그 땅에 흉년 들었습니다. 야곱 때에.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사백 년 후에 사백삼십 년이죠. 요셉의 총리로 있던 삼십 년까지 넣으면 후에 모세 인도로 출애굽을 합니다. 모세 인도를 따라서 출애굽한 후에 시내산까지 삼 개월이 걸립니다. 시내산에서 율법을, 율법을 받고 하나님과 피언약을 체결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이스라엘의 역사가 출애굽 십구 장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피언약을 체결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하나님, 이스라엘은 하나님 백성. 그 후 바란 광야에 도착해서 가나안 땅을 사십 일간 정탐합니다. 근데 같은 날 같은 곳을 보고 왔는데도 열두 명의 정탐꾼의 보고는 다 달랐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은 부정적인 보고요. 하나님을 믿지를 못했습니다. 결과 그들은 삼십팔 년의 긴 시간을 광야에서 맴돌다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 후 광야에서 새롭게 태어난 출애굽 이 세대들이 지금 여호수아의 인도로 요단강을 건너서 건너려는 준비하는 그러한 이제 과정이죠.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곳에 주어진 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 언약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게 언약궤입니다. 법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법궤 안에 들어있는 세 가지 내용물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명하여 성막의 식양을 보여주실 때에 또 가장 먼저 언약궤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 보면 쭉 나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서 그 모든 걸 보고 기록하고 이제 내려와서 브살렐과 오홀리발, 오홀리압에게 명하여 지은 성막에는 여러 가지 기구들이 있었고, 밖에는 번제단, 물두멍, 그리고 번제소가 있고, 성막의 성소 안에는 등대, 떡상, 분향단이 있고, 그리고 더 거룩한 지성소, 지극히 거룩한 성소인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법궤 언약궤가 들어있었습니다. 그 법궤가 하나님의 안치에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시은좌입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법궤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 주시던 곳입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의 곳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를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라고 말씀을 주십니다. 그럼 법궤 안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법궤 안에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첫째는 무엇입니까? 두 돌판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시내에서 모세에게 써주신 십계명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사십 일 사십 야 밤낮 주야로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고 여호와께서는 이제 언약궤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궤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돌판에. 하나님께서 법궤 안에 두 돌비를 넣으라고 명령하신 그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 모든 말씀의 원천되심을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모든 말씀의 원천은 하나님이십니다. 어느 학자 말이 아니에요. 어느 정치가 말이 아닙니다. 어느 유명한 웅변가 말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 하나님이 모든 말씀의 원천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또 말씀을 담은 언약궤를 이스라엘 진영에 두신 이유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 그 십계명에 기초하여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자기 육신의 정욕을 따라서 세상을 치리하고 모든 일들을 해나갑니다. 그래서 부정이 나타나는 거예요. 거짓이 난무합니다. 독선과 아집과 잠재 고집이 그 누구 말도 안 들어요. 네. 자기 정욕을 따라 치리하기 때문에 누구 말도 안 들어요. 그리고 불협화음이 많이 발생합니다. 네.
왜 그렇습니까? 썩어질 육신의 욕망을 따라 일을 처리해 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치리하시고 말씀으로 세상을 심판하시고 말씀으로 모든 피조물들을 만드시고 말씀으로 우주 모든 만물의 질서를 세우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말씀의 원천이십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 보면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했더니 말씀대로 된 거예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말씀하시니까 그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동지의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시, 계절 하나님 말씀으로 다 그대로 나눠진 겁니다. 모든 것이 일 년, 이 년 이것도 모든 것 다 하나님 말씀 한마디에 이렇게 나뉘어진 겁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즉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하늘이 생겨났습니다. 바다가 만들어졌습니다. 봄과 여름과 가을과 겨울로 계절이 사계절로 나뉘어지게 됐습니다. 무엇입니까? 말씀으로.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말씀의 원천이 되십니다. 그 말씀의 원천 되심을 증명하는 그것이 바로 두 돌비 십계명입니다. 이걸 어디에 영원히 보관하라? 하나님의 법궤 안에, 언약궤 안에 영원히 보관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언제어디서나 하나님 말씀, 중 말씀을 중심하여 살아가야 됩니다. 내 뜻과 내 생각이 아니고 지식이 아닙니다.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 우리 하나님 말씀을 중심해야 됩니다. 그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은 나를 살리는 말씀이에요. 나를 붙들어 세워주는 말씀입니다. 나를 바르게 인도할 생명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삶의 규범, 교과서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늘 붙들어야 돼요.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에 말씀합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어찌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다니이다. 하나님 말씀이 말입니다. 영혼을 살리기 때문에 꿀보다 더 달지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도 말씀하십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 인생의 발걸음을 걸어갈 때에 발의 등불 되어주고 길의 빛이 되어 실족하지 않고 좌절해서 넘어지지 않고 실패하지 않죠. 더 나아가 시편 백십구 편 오십육 절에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소유, 금은 뭐가 아닙니다. 빌딩이 아니 건물이 아니라 내 소유는 이것이니 주여 제가 주의 말씀을 지킨 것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아침에 보니까 <clears throat> 미국에 십오 년 동안 호스피스로 이제 <clears throat> 호스피스 간호사가 있는데 환자들이 마지막 죽어가면서 후회하는 것을 세 가지를 이제 얘기하더랍니다. 다 자기한테 당부하더래요. 첫째는 내가 너무 건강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왔다. 그 후회하더랍니다. 두 번째는 내가 너무 일에 파묻혀 살아왔다. 세 번째는 사람 가족과 친척, 친지, 연인들 그들에게 이제 좀 더 따뜻하게 대해줘야 잘 소홀히 했다 라고 이 세 가지를 말하면서 이제 간호사에게 예, 당신은 그런 삶을 나 같은 삶을 살지 마시오 라고 당부를 하더랍니다. 십오 년 동안 호스피스로 있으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숨을 마저 운명하면서 세 가지를 말하더래요. 여러분, 우리의 소유는 많은 걸 가지고 즐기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소유는 하나님 말씀 지키는 우리 인생의 마지막 앞길에서 마지막 순간에 내가 그동안 사랑하지 못했고 놀러가지 못했고 아니면 내가 이제 건강하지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의 소유는 저에게는 제가 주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인생의 마지막이 되어야 됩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청년이 깨끗하게 하는 뭡니까? 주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행실이 깨끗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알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내 삶에, 내 인생에, 내 모든 일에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은 나를 세워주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내게 생명 주시는 능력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험하고 거친 세상 속에서 늘 승리하며 늘 강건하게 늘 진리 가운데 행하시는 우리 은혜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법궤 안에 있는 것, 두 번째 만나 항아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만나는, 이 만나라는 음역은 히브리어 만에 대한 헬라어 만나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광야에서 지내는 사십 년 동안 주어진 양식이 만나입니다. 만나가 주어진 장소는 신광야에 이르렀을 때에 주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는 그 밤에는 유월절에 급하게 빠져나오느라고 뭐 식량을 못 챙겼습니다. 발교되지 못한 떡 반죽을 가지고 나왔죠. 네, 그것도 곧 떨어져요. 우리는 어느 곳에 여행하려면은 먼저 항공권, 숙박권, 또 필요한 옷까지, 또 경비 등 꼼꼼하게 점검하고 준비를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명령에 따라서 급하게 유월절 밤에 이제 발교되지 않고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그러한 딱딱한 떡덩이 몇 개만 챙겨서 이제 출애굽합니다. 급히 탈출하잖아요. 그리고 신광야에 도착할 때에 양식이 다 바닥에 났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매 특허가 또 발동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매 특허는 뭡니까? 불평과 불만과 불순종, 원망입니다. 조금만 정욕이 안 맞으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순종하고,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매 특허예요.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 성욕이 안 맞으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내고 신경질 내고, 모세의 강에 항의했고 모세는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모세의 말을 들으시고 한 번도 듣지도 보지도 못한 하늘의 양식인 만나를 안식일을 제외하고는 매일 육 일 동안 비처럼 내려 주셨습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아침에는 만나, 이렇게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먹이셨습니다. 언제까지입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 농사지어 소출을 먹게 되는 그 직전까지.
몇 년 동안입니까? 광야 사십 년 동안에 하루도 거르지 않고 메추라기와 만나를 보내주시고 내려주시고, 목마르 불평할 때는 또 므리바 큰 바위를 쳐서 거기서 생수가 솟아나와서 이제 마시게 해주시고, 여호수아 오 장 십 절에 보면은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 그쳤으니, 가나안 땅으로 농사져가지고 그 땅의 소산물을 먹었어요. 근데 그 다음부터 만나 뚝 그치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먹지 못했고 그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하나님은 이 만나를 후손 대대로 기념하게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 보면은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디에? 지성소 안에, 하나님의 법궤 안에 있는 항아리에 담아서 보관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만나는 하나님께서 생명의 원천 되심을 상징해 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밭갈지 않았습니다. 직장에 나가고 공사판에 나가 노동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공급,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만나를 먹음으로 생명을 유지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사십 년 동안 감기 한번 안 걸렸어요. 질병에 걸려 누워 누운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또 옷이 헤어져가지고 추위에 떨거나 신발을 닳아서 발바닥에 상처난 자 한 명도 없습니다. 건강과 안전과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부터 공급받았습니다. 옷이 헤어지지 않고 신발이 닳지 않고 밭에나 일하지 않고 하나님이 먹이시고 마시게 하시고 이제 인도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생명, 우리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음으로 생명을 유지하는 것처럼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은 영적인 광야에서, 이 영적과 이 세상에서 하늘에 내려온 산떡이신 예수를 믿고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 오십일 절에 보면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말씀했어요. 사십구 절에 보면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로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늘에 내려온 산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시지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세상의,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만나는 생명의 양식입니다. 그러므로 이 만나를 항아리에 담아 법궤 아래 영원히 간직하라 보관하라 하신 하나님이 바로 생명의 원천 되심을 우리에게 상징해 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쌍난 지팡이가 들어있습니다. 이 언약궤 안에, 언약궤 안에 보관되어야 할 세 번째 보관물은 아론의 쌍난 지팡이입니다. 자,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모든 능력의 원천 되시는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십육 장 일 절을 보면 고라 일당의 패역이 나옵니다. 반역이죠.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아들 고라와 그리고 르우벤 지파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 그리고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지었습니다. 예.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서 이름 있는 지휘관 이백오십 명을 자기 편으로 이제 불러들여가지고 모세를 반역합니다. 쿠데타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도 제사장 직분을 달라 이거예요. 제사장 직분. 고라가 하는 말이 그거예요. 나도 모세, 아론 너희 같은 레위 후손인데 너희들만 제사장직을 행하느냐? 나도 하겠다는 거죠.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진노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고라당에 속한 모든 자들 가족과 집과 재물과 모든 것들이 땅이 갈라져서 땅에, 땅속에 파묻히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땅이 갈라져 지진이 이제 딱 덮어져가지고 땅속에 산채로 생매장당했습니다. 그리고 고라 뺏었던 이백오십 명의 그 지휘관들은 하나님께서 불이 나와서 다 불로 태워 죽였습니다. 그런 일이 있은 다음에 하나님께서 대면하시고 세우시고 들어 사용하시는 사람이 누구인가를 분명히 하시려고 각 지파의 조상들 레위, 르우벤, 잇사갈, 스불론, 갓, 아셀 뭐 다 조상을 이름을 적어가지고 지팡이 하나씩 갖다가 이제 열두를 취해서 회막 안에 넣으라 했어요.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게 했어요. 레위 지파는. 그래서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 있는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그 증거궤 앞에 두라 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모세가 증거궤 증거 장막에 들어가 본즉 내 집을 위하여 이제 위하여는 아론의 지팡이에는 마른 막대기에 우미, 우미 돋고 순이 나고 꽃이 살꽃이 피었습니다. 열두 개를 넣었어요. 지파별로. 근데 아론 지팡이에 우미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었는데 그 살꽃이 쫙 피었습니다. 열매가 맺혔습니다. 이름하여 아론의 쌍난 지팡이입니다. 마른 막대기에, 여러분 마른 막대기에 우미 돋아요? 또 순이 납니까? 꽃이 피고 그리고 거기에 살구 열매가 맺혔습니다. 무엇입니까? 능력입니다. 권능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모 능력의 원천 되십니다. 하나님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십니다. 이 일을 기념하고 대대로 기억하게 하시기 위해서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언약궤 안에 보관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두 돌판과 만나 항아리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 이 언약궤 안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증거들이 들어있습니다. 언약궤는 시팀나무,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지죠. 그리고 그 위에 금을 입힙니다. 증거궤는 법궤라고도 우리가 이제 불립니다. 하나님은 이 언약궤 안에, 증거궤 안에 금은 보석을 넣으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두 돌비, 말씀의 원천 되시는 하나님을 상징하는 십계명이 기록된 두 돌비를 넣어라. 그리고 만나 항아리, 생명의 원천 되시는 하나님을 상징하는 하늘 양식 만나 항아리를 거기에 보관하라. 세 번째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 능력의 원천 되시는 하나님을 상징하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너 영원히 보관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언약궤 위에 임재하셔서 이스라엘과 만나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일 절에 보면 속죄소를 궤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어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그리고 그 속죄소 이웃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천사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직접 네게 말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시는 거룩한 곳입니다. 그 법궤 사이에 시은좌에 앉아서 우리에게 오늘도 지금 시간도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우리의 갈 길을 지도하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행진할 때나 진을 칠 때나 하나님의 언약궤를 중심하고 행군하고 그리고 멈추고 진을 쳤습니다. 가장 중앙에 하나님의 언약궤 법궤를 다 보관했습니다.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이 모든 신앙과 삶 속에서 언제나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그걸 깨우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 가든 어디 가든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언약궤를 중심으로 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법궤 안에 세 가지를 넣으라 말씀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만나 항아리, 생명의 원천 되신 하나님을 상징하는 만나 항아리와 두 돌비, 모든 말씀의 원천 되시는 하나님을 상징하는 십계명의 두 돌비를 넣으라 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마른 어제 아론의 싹난 지팡이 마른 막대기에 싹이 난 것처럼 모든 능력의 원천 되시는 하나님을 상징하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넣으라 말씀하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 가든 무엇 하든 항상 하나님 성막의 중심에 하나님 언약궤를, 즉 법궤를 보관자의 중심으로 행했듯이 그도 항상 언제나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 중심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